안녕하세요. 갓토익 안쌤입니다. 오늘 토익 시험 잘 치셨나요? 오늘도 또 파트 7을 끝까지 다 풀지를 못했네요. 자, 오늘 같이 이야기해 볼 내용은 오늘도 파트 7 다 못 풀었어요 입니다. 시험 치러 가면 항상 일어나는 일이 파트 7을 끝까지 다 풀지를 못하는 거. 그게 우리는 항상 문제점이라고는 알고는 있지만 해결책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공부를 하고 있어요. 해석 연습하고 어휘 연습하고. 그런데 시험 치러 가면 또 200번까지 문제를 못 보고. 그래서 선생님이 네 가지 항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가 왜 나는 파트 7을 다 풀지를 못할까? 두 번째, 파트 7은 도대체 풀려면 몇 분이 필요할까? 세 번째가 내가 독해를 진짜 못해서 파트 7을 풀지를 못하는 걸까? 세 번째가 혹시 다른 풀이 방법은 없을까? 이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가 파트 7은 왜 다 못 풀까요? 토익 시험 응시자 중에서 7, 80% 정도의 친구가 주어진 RC 파트 75분 내에 200번까지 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대부분의 친구들이 파트 7을 끝까지를 다 풀지를 못합니다. 너무나 독해할 분량이 많아서 보통 친구들도 200번까지 아예 풀지를 못합니다. 두 번째, 파트 7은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? 입니다. RC 파트는 LC 파트가 끝난 후 파트 5, 6를 약 18분 만에 풀어야 합니다. 솔직히 얘기하면 파트 5, 6를 18분 만에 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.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시험지를 받았을 때 사본 검사하는 그 시간부터 파트 1, 1번 문제가 시작하는 그 시간에 여유 시간이 약 4분 30초 정도 됩니다. 그 4분 30초 안에 파트 5를 풀어야 됩니다. 즉 11시 10분쯤에는 파트 7을 시작을 해야 하고요. Answer sheet 정리 시간을 약 5분 정도 포함해서 약 60분 정도 안에 파트 7까지 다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. 그럼 세 번째, 파트 7 내가 독해를 못하는 걸까요? 토익 점수 600점에서 700점대 친구들은 독해 어휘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. 파트 7도 출제 의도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. 내가 독해나 어휘를 잘 못하더라도 문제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파악을 하지를 못하면 독해 어휘 연습을 열심히 해도 단시간 안에 파트 7을 정복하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.
네 번째, 파트 7에 다른 풀이 방법은 없을까요? 파트 7도 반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꼭 있습니다. 매번 독해하고 어휘만 공부를 하지 말고 파트 7을 한 달만 공부를 해도 200번까지 풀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 방법을 파악하지 못하면 어차피 파트 7은 똑같은 지문은 안 나옵니다. 하지만 똑같은 유형, 반복적으로 적용해서 답을 맞출 수 있는 방법은 꼭 있습니다. 우리는 그거를 알아내야 됩니다. 자, 앞에서 안쌤이 네 가지 항목으로 얘기를 했듯이 토익 파트 7을 200번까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한 달만 공부해도 파트 7을 200번까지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 꼭 있어요. 그 방법을 안쌤하고 같이 공부를 해서 내 것으로 만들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200번까지를 풀 수가 있습니다.